만약 당신에게 누군가가 100억의 돈을 벌 수 있게 해준다면?
단 여기에는 조건이 있다. 불법적인 일이지만 100억을 완벽히 세탁하여 자유롭게 사용 가능하다. 당신이라면 이 일을 할 것인가? 돈이란 무엇일까? 100억이란 돈 그 자체는 그것을 얻는 과정과 상관없이 그것을 사용할 때는 표면 가치 100억 그대로 쓸 수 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불법적인 그레이 영역에 뛰어드는 것 같다. 개개인마다 여러 사정이 있듯이 열악한 상황에 처해 있거나 당장의 생활비마저 없는 지경이라면 이해할 수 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욕심으로 인해 그러한 선택을 한다. 진정한 돈은 상대적 가치이다. 1억만 원이 있는 사람에겐 100억이 있는 사람이 부자로 보일 것이고 1, 0억이 있는 사람에겐 100억이 있는 사람은 빈자로 보일 것이다. 그래서 1억을 모으면 10억을 모으고 싶고 10억을 모으면 100억을 모으고 싶고 100억을 모으면 1, 0억을 모으고 싶다. 그래서 그 과정에 불법적인든 그레이든 상관없어 한다. 그렇게 인생을 낭비한다. 돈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 돈은 목표가 되어서도 안 된다. 돈은 수단이다. 꿈을 이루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얻게 되는 것이 돈이지. 돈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흔히 꿈이 뭐예요? 목표가 뭐예요? 란 질문에 10억이요. 100억이요. 라고 대답한다. 돈이 목표가 되었기에 합법과 불법을 구분짓지 않게 된다. 가장 중요한 것은 과정이다. 불법이든 합법이든 100억을 모은다는 과정은 굉장히 힘든 일이고 어려운 일을 해낸 것이다. 그래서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 많은 시간과 노력, 고뇌를 나의 인생이라 부른다. 불법적으로 벌어들인 블랙머니는 자신의 인생 스토리에 대한 자부심이 없다. 나의 인생을 그러한 부끄러운, 남들에게 떳떳하게 말할 수 없는 스토리들로 채우고 싶은가? 한 분야에 많은 노력과 시간을 들여 얻은 성취감과 그에 따른 결과물로서 1억, 10억, 100억이 모였다면 내 인생에 대한 자부심을 스스로 느낄 수 있다. 그래서 진정한 부자는 돈의 크기가 아니라 그 사람의 인생 스토리에 대한 자부심이 그를 부자로 만들어준다.